임대 아파트 세 곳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 투룸 아파트, 쓰리룸 아파트가 공급됩니다. 역세권 단지, 지하철 이용이 편리한 위치의 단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대 기간도 매우 긴 편이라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부산 지역 국민임대주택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국민임대주택은 가장 대표적인 임대주택 유형 중 하나입니다. 분양전환 없이 장기간 거주할 수 있도록 저소득 무주택자에게 공급되고 있는데요. 거주 기간이 최장 30년으로 매우 긴 편이어서 한번 입주하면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공고에서는 부산 지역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 3곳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2004년에 지어진 부산 화명율리, 금곡동에 위치한 소규모 단지입니다. 2008년에 지어진 정관 1단지는 용수리, 2010년에 지어진 정관 2단지는 모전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관 1, 2단지는 모두 정관읍에 위치하고 있어서 사실상 같은 단지로 봐도 무방합니다. 차량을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주차 면수도 잘 확인해 주셔야 하는데요. 화명율리가 세대당 0, 7대, 정관 1, 2단지가 세대당 약 0, 8대 정도입니다. 3개 단지 모두 주차 공간인 부족한 편입니다. 그럼 세대 단지가 위치, 주변 환경을 알아볼게요. 먼저 부산 화명율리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역세권 아파트인 장점이 있습니다. 부산 지하철 2호선 율리역까지 도보 3분 거리로 대중교통 이용이 용이합니다. 참고로 지하철 2호선을 따라 덕천역까지 이동하면 3호선으로 환승할 수 있는데요. 그대로 내려가면 서면역에서 1호선으로 환승할 수도 있고 2호선 환승 시 김해 방향 또는 광안리 방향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 큰 마트가 있는데요. 도보로 약 10분 정도 거리입니다. 그리고 화명역으로 지하철 한 정거장만 가면 롯데마트도 있습니다. 단지에서 내려다 보이는 강은 낙동강인데요. 낙동강변에 생태체육공원이 조성되어 있어서 야구장, 축구장, 농구장, 테니스장, 그리고 넓은 산책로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가장 가까운 상업지역은 화명역에 있습니다. 그리 큰 번화가는 아니지만 대형마트부터 병원, 각종 프랜차이즈 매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화명율리 아파트는 51제곱미터 단일 면적으로 공급됩니다. 총 70명을 모집하며 기존 대기자가 약 30명 정도가 있어서 실제 입주까지는 상당 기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기본 임대 조건은 보증금 2,100만 원에 월세 27만 원 수준입니다. 상호전환도 가능해서 보증금을 줄이고 싶은 분들은 월세를 조금 더 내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최소로 전환하게 되면 보증금은 890만 원까지 낮아지며 이때 월 임대료는 31만 원이 됩니다. 반대로 월세를 줄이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 최대로 보증금을 증액하면 4,890만 원이 되고 이때 월 임대료는 12만 원이 됩니다. 기본 임대 조건에서 보증금을 줄이면 연 3.5%의 이율이 적용되고 반대로 보증금 증액 시 6%의 이율이 적용됩니다. 예금 이자, 대출 이자와 비교해보시고 어떤 방식을 이용하는 것이 좋은지 결정해보세요. 51형의 내부 구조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투룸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부산 정관 신도시 휴먼시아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거의 비슷한 위치에 지어진 정관 신도시 휴먼시아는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된 지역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나름 준신축 느낌의 아파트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아이들을 키우기에 괜찮은 편입니다. 1단지를 기준으로 동쪽으로 조금만 이동하면 상업지역이 나옵니다. 도보로 약 10분 거리인데요. 이곳의 학원가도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상업지역을 지나면 공동단지, 산업단지들이 있어서 일자리도 어느 정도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은 51형과 59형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59형은 침실이 3개 제공되는 크기입니다. 앞서 보셨던 화명윤리와는 다르게 기존 대기자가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모집 인원은 51형이 총 120명, 59형이 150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세부 내용은 화면의 표를 참고해주세요. 임대 조건은 이 정도 수준입니다. 최소 전환 시 51형의 임대 조건은 800만원에 월 24만원, 59형은 1000만원에 월 32만원입니다. 주택형별 세부 임대 조건은 화면의 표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신청 자격을 알려드릴게요. 신청 자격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을 충족하는 사람이 대상입니다. 거주지 요건은 따로 보이지 않네요. 소득 기준은 월평균 소득 70% 이하, 총자산은 3억 3,700만 원 이하, 자동차를 보유한 경우 개별 자동차 가액이 4,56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가구원 수별로 다르게 적용됩니다. 기본적으로 파란 박스로 표시된 금액을 봐주시면 되는데요. 1인 가구는 월소득 323만 원 이하, 2인 가구는 월소득 438만 원 이하, 3인 가구는 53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만약 2023년 3월 28일 이후 출생한 자녀가 있다면 자녀 수에 따라 10%에서 20%를 가산 적용받게 됩니다. 그러면 신생아가 있는 한부모 가족 2인 가구라면 10% 가산 적용하여 월소득 492만 원까지도 신청 가능하고 3인 가정이라면 월소득 610만 원까지도 가능하게 됩니다. 자산 및 자동차 기준도 가산 적용되니 참고해주세요. 이외에 입주자 선정 기준인 순위 기준도 충족해주셔야 합니다. 1순위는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여 24회 이상 납입한 사람, 2순위는 6회 이상, 23회 이하, 3순위는 6회 미만인 사람이 해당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인터넷, 모바일 현장 접수가 가능합니다. 다만 현장 접수는 65세 이상 고령자나 장애인에 한해 신청할 수 있으며 현장 방문 접수 시 필요 서류를 모두 지참하여 해당 아파트 관리사무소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필요 서류는 인터넷을 이용해서 공고문을 다운로드, 출력 후 작성해 주세요. 나머지 분들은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일은 2025년 11월 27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만 가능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신 분들은 서류 제출 대상자를 따로 선정하게 되며 12월 10일에 LH 청약 플러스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출된 서류를 기반으로 자격을 검증하고 적격자에 한하여 예비자로 선정될 수 있는데요. 예비자 선정 발표는 2026년 3월 27일에 예정되어 있고 공가 여부에 따라 입주 및 계약 안내는 개별적으로 진행됩니다. 오늘은 부산 지역 아파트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공고문을 참고해주시고 문의 사항은 1600-1004로 문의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